간암 환자는 일상 속 컨디션 관리가 중요한데요. 쉽게 접할 수 있는 일상 속 색깔 중 간에 좋은 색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초록색입니다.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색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녹색은 시야각을 적게 차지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같은 녹색이라도 원색에 가까운 너무 진한 녹색은 오히려 시야를 어지럽게 만들고 피로감을 줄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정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고 초연한 색채이기 때문에 강박감이나 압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끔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교감신경과 심장박동, 소화기능에 도움을 주고 의지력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노란색을 적절하게 잘 배치하면 일상 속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식에서도 초록색과 노란색을 찾을 수 있는데요. 피로 회복에는 초록색, 면역력에는 노란색 식품이 좋습니다. 초록색은 식물의 엽록소에서 나타내는 색깔로 비타민 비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간암 환자에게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노란색은 카로틴노이드라는 성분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는 면역력을 증가시켜주고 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카레나 호박 등이 대표적인 노란색 식품입니다. 간이 좋아지고 싶다면 음식을 비롯한 우리의 일상 속에서 초록색과 노란색을 즐겨 찾으시기 바랍니다.